자, 끝까지, 끝까지. 끝까지. 선장. 자, 준결승 진출하신 팀은 선장협회와 북면입니다. 북면. 자, 다음 팀, 다음 팀 나와주십시오. 일신회. 일신회는 두 번째, 두 번째 돌아오시면 됩니다. 두 번째. 도동사동. 예, 첫 번째 돌아오시고요.
영화 책자도 괜찮고 요즘 거 제가 제가 놀아나
자, 또 세 번째, 세 번째 돌아오시면 됩니다.
잘
아니, 협상이고, 협상에는, 예, 다음, 어떻게 소형 채낚기 한 번 더 하겠습니다.
좋다.
저 도동, 도동사동 어떻게 소형 채낚기. 오케이. 그 다음에 여기 일신에, 협성에, 구성에, 독심에. 오케이. 다 묶었습니까? 자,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중간에 천이 터지면 그 자리에서 묶고 다시 오시면 됩니다. 준비되어 있습니까? 시작!
협성회. 자, 협성회가 일 등 했습니다. 다음은 계속 오세요. 계속, 계속. 계속, 계속. 도동사동 이 등 했습니다. 자, 준결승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결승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선장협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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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면, 협성회, 도동사동팀 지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바로 결승전 진행하겠습니다. 도동사동 첫 번째입니다. 협성회 두 번째입니다. 선장협회, 선장협회 세 번째, 세 번째 걸어오시면 됩니다. 세 번째. 예.
이거 됐네. 전화 와서 이거 끄는 줄 알았는데.
이제 북면 네 번째입니다. 세 번째, 이 도동지점장님. 예. 하나, 둘, 셋, 네 번째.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입니다. 이번 결승전입니다. 최소한 삼 등까지는 뽑아야 되기 때문에 줄이 풀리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출발선은 여기 제가 지금 밟고 있는 파란색입니다. 파란색. 제가 밟고 있는 파란색입니다. 준비되시죠? 시작!
빨리 끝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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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 오케이. 자, 최종 성적 발표하겠습니다. 이상강 릴레이 일 위 선장협회, 이 위 도동사도, 삼 위 협성회.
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아파 연락선을 타고 가면.
자, 계속 행운권 한 번 더 뽑겠습니다. 자, 행운권 이번에는 선풍기와 전기 주전자. 네, 어촌계 우리 협의회에 박국환 총무님, 박국환 총무님 행운권 좀 뽑아주세요. 박국환 총무님, 박국환 총무님.